오 년 전부터 하고 있을 때 이 년 전 어느 날이었습니다. 민경 의원님이 아침에 아홉 시도 안 됐을 것 같아요. 제 개인 전화로 전화가 오신 거예요. 그러면서 김수진 대표 한번 당에서 한번 같이 일해볼 생각이 없는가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직감적으로 받았을 때, 아, 이제는 학부모의 목소리가 정치권으로 개입을 해서 저 전교조 악한 좌파 전교조들을 때려잡을 날이 왔구나라는 직감으로 알겠습니다 의원님 하고 제가 순종을 하고 당으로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게 이 년 전입니다. 그런데 아시는 것처럼 제가 이번에 비례 올라갔다가 떨어졌잖아요. 근데 그 저는 떨어진 것조차도 이게 하늘의 뜻이구나라고 감사했습니다. 떨어지고 나서 어, 민경 의원님 선거를 유세팀장으로 이 주 동안 열심히 도왔습니다. 그러면서 결심한 게 뭐냐면, 나는 이 주 이 선거 운동기간이 끝나면 의원님 옆에는 가지도 말아야지. 왜냐면 선거를 도와주고 그 옆에 붙어 있으면 사람들이 뭐라고 하냐면 제가 뭔가를 줄을 잡으려고 서 있게 서 있는구나 라고 오해를 하거든요. 근데 저는 이 얼마 전까지만 그 당시만 해도 선거 이 정치가 아주 지긋지긋하더라고요. 너무 볼 꼴 못 볼 꼴 너무나 많이 봤기 때문에 단지 내가 존경하는 민 의원님 내 가진 은사로 마음껏 유세해드리고 마음껏 지지해드려서 당선되는 걸로 나는 만족하자. 이 주 사월 십오일 끝나면 의원님 그동안 즐거웠습니다 라고 저는 인사를 하고 헤어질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어쩐 일입니까? 부정선거가 밝혀지면서 제가 오늘 이 이야기는 처음 오픈하는 겁니다. 이런 공식적인 자리에서. 부정선거가 밝혀지면서 하필 그 중심에 계신 분이 민경욱 의원님이신 거예요. 하필 인천에서 나를 멘토처럼 끌어주셨던 그 의원님이 부정선거의 중심에 있으시니 제가 또 어떻게 뛰어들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근데 그것도 그렇지만 아이들의 교육을 바로잡으려고 생각하면요, 정권이 바로 들어서야 되거든요. 이 좌파 정권이 들어선 이후에 아이들 교육이 전교조 교육감부터 시작이죠. 무너지고 있어요. 교과서가 바뀌고 성교육이 바뀌고 동성애 옹호하고 성평등 주장하고, 이런 교육들이 이 문정권의 악하디 악한 교육 정책들 때문입니다. 정권이 바로 서야 교육이 바로 서고, 정권이 바로 서기 위해서는 공정하고 올바른 선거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사월 십오일 부정선거는 이제 모두가 아시는 것처럼 의혹을 넘어서서 백 퍼센트 완벽한 불법 선거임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학부모가 일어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정치적으로 내가 무엇을 해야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대한민국을 자유민주주의로 지켜내야겠다는 일념으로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제가 인천에서 여기까지 한 시간 정도 걸리는데 운전을 하고 오면서 눈물이 나더라고요. 대한민국이 어떻게 여기까지 왔나? 이 자유민주주의가 어떻게 저런 악한 중국 공산당들의 손에 의해서 놀이개가 되어서 무너지고 있는가? 정말 울분이 나고 우리 아이들이 너무너무 불쌍했습니다. 홍콩 시위 다 아실 겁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어, 중국이 만든 송환법 개정, 홍콩의 어, 시민들이, 거기는 홍콩은 중국의 한 도시이지만 자치도시입니다. 그래서 중국 공산당과는 별개로 자본주의 민주주의를 지탱, 유지하는 도시예요. 어떤 정책과 제도도 홍콩시 자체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것이었는데 중국이 그것을 빼앗고 무너뜨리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송환법 개정을 통해 홍콩에서 반인권을, 반정부 활동을 하는 사람들을 마음껏 중국으로 송환해서 지들이 조사하고 죽이고 마음껏 신문할 수 있도록 송환법 개정을 만들겠다고 하니 홍콩 시민과 청년과 학생들이 오늘 여기에 나오신 우리들처럼 거리로 뛰어나간 것입니다. 저는 그 작년에 글이 있었을 때까지만 해도요, 아, 홍콩 불쌍하다, 어떡하지? 아, 어떡해. 아, 우리나라 참 감사. 문정권이 들어섰지만 그나마 그런 형국이 아니라 그나마 감사하다. 폭력과 피 흘리고 죽어가고 실종되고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그래도 우리나라는 그 정도까지 심하지 않으니 너무나 감사하다고 느꼈는데, 요즘 이 형국을 보면서 우리가 홍콩을 따라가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십팔 일 날 중앙선관위에서 개표 시연회를 하면서 쇼하는 거 보셨죠? 네, 김판석이라는 선거국장이라는 작자가 믿어주세요, 믿어주세요. 믿어주시면 믿어, 믿어주기를 원한다면 지금 나온 국민적 의혹들을 낱낱하게 밝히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밝히지 못하고 뭐 청와대에 있는 그 사람들처럼 믿어주세요, 국가의 신뢰를 가져주세요, 있던 소리만 짓거리면 어떤 국민이 그들을 믿어줄 수 있겠습니까? 선관위는 분명하게 답해야 합니다. 공직선거법 백오십일 조에 막대 바코드를 사용하라고 돼 있어요. 그런데 왜 공직선거법까지 위반하며 큐알코드를 썼는지 대답을 못하잖아요. 그들은 이거 하나만으로도 불법의 요지가 충분합니다. 큐알코드를 찍으면 숫자가 나오는데 쉬운 한 개 숫자입니다. 원래는 자기네가 집어넣은 숫자는 이렇게 많지 않은데 다른 국민의, 우리 국민들의 정보가 더 많은 정보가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이 정보 갖다가 누구한테 어떻게 팔아먹으려고 대한민국을 능멸하고 능욕하는 이 악한 자들은 우리는 심판해야 할 것입니다.
공직, 우리 대한민국 총선이 동네 반장 선거입니까? 동네 통장 선거입니까? 어디 투표용지, 선거용지가 삼육방 박스에 담겨서 헬스장에 처박혀 있고 창고에 처박혀 있고, 이것이 자유민주주의 맞습니까? 여기에 대한 명확한 의혹을 풀어주지 않는다면 그들은 범죄자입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또 그것을 배후에서 조장하고 있는 악한 모든 자들 분명히 법의 심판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선거 전에 아시죠? 양정철 민주연구장, 중국 공산당에 직접 들어가서 협약을 맺고 부정선거가 있었던 볼리비아에 다녀오고 왜 그가 그 짓을 했을까요? 그리고 백팔십 석 압승을 거둬서 자기가 어떤 한 자리를 청와대에 요구하고 더불당에 요구했을 충분한 자격 요건을 갖췄음에도 불구하고 도망갔잖아요. 이건 도망간 겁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을 사지로 몰아넣고 자기 혼자 살겠다고 도망간 겁니다. 이 악한 자들 분명히 끌어와서 국민의 이름으로 심판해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우한 바이러스가 그렇게 들어왔을 때 문재인, 문정권 하는 짓거리 아시죠? 중국인 끝까지 막지 않았습니다. 베트남, 몽골, 인도, 그런 일본까지도 초초기에 중국인을 막아서 그나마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온 국민이 경제가 무너지고, 원래도 무너지고 있었지만 더 폭삭 무너지고 이러한 국민을 사지로 몰아넣는 형국까지는 가지 않았을 건데, 문재인이 저는 그때 정말 궁금했어요. 아, 저 인간이 왜 중국인을 안 막어? 아무리 중국이 좋아도 그렇지 이건 아니자라고 생각했는데 이제야 서서히 드러나지 않습니까? 중국인이 투표 사무원으로 많이 투입이 됐어요. 예, 아까 우리 벤자민 교수님이 말씀하시다가 내려가셨는데 왜 벤자민 교수님이 공산당을 얘기하시냐 다 아실 거예요. 이 지금 같은 이십일 세기에 투표 조작, 불법 선거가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느냐, 무식하게 투표함을 바꾸겠느냐, 도장을 찍어 올리겠느냐, 그런 것도 했더라고요. 진짜 무식하게. 그래서 사월 십오일 총선 지났을 때 누가 이런 의혹이 밝혀져 누가 그러더라고요. 아니 이렇게 무식한 거는 중국인밖에 할 사람이 없는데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진짜 이 배후에 누가 있어요? Follow the party. 이십일 세기 아이티 최첨단 시대에 에이아이 인공지능 시대에 그냥 선거함 바꿔치기 하는 무식한 방법이 아니라 프로그램 띡띡띡띡 버튼 몇 개 눌러서 이 번, 이, 이 번으로 갈 거 일 번으로 보내고 오 번으로 갈 거 일 번으로 보내고 이 짓을 그들이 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십일 세기에 불법 선거가 가능한 겁니다. 불법 선거 없다고 말씀하시는 똑똑한 박사님, 교수님들 들으십시오. 지금이니까 가능한 겁니다. 우리는 이제 절대 침묵하면 안 됩니다. 저는 이런, 이런 모임이 정말 많이 생겨서 결국에는 이것이 모두 합쳐져서 민경욱 의원님을 구심점으로 다 같이 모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오천 년 역사 속에 자유를 지켰던 연도가 몇 년인 줄 아세요? 칠십오 년이에요. 칠십오 년. 나머지 몇천 년은 중국의 속국으로 조공 바치고 여자 바치고 뭐 보여 여러 가지 해산물 특산물 바치고 그러다가 아이고 숨 좀 쉬겠다 하니 일본 놈들이 또 쳐들어와서 일제치하에서 삼십오 년을 또 자유 없이 지내다가 또 간신히 물리치고 또 좀 살아보겠다니 이번에 공산당 놈들이 물리 들어와가지고 결국 우리 오천 년 역사 속에 자유를 이렇게 지켜낸 연수는 칠십오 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오늘 이 자유를 또 한 번 잃어버릴 위기에 처했어요. 중국 공산당들 떠난 줄 알았는데 그 프로그램, 투표율 프로그램 속에 전문 프로그램애들만 알 수 있는 자신의 암호를 집어넣은 거 아시죠? 그게 뭐죠? Follow the party! Follow the party! 중국 공산당이여 영원하라! 이 전문 프로그램이 약간 뭐 개구쟁이인지 똘끼가 있었는지 자기를 알리고 싶었던 모양이야. 이건 누가 발견 못하겠지. 혹여라도 발견하면 난주는 모르겠지. 하지만 거기 공산당 구호라는 걸 대한민국 국민이 모두 알아버렸습니다. 알아버린 이상 우리는 이제 침묵하면 안 됩니다. 칠십오 년의 자유를 지켜내야 합니다. 악한 자들이 사주하여 대한민국의 자유를 강탈하라는 것을 국민의 이름으로 막아내야 합니다. 국민이여 일어납시다. 유튜브를 보시는 국민 여러분 일어납시다.
일어나자!
외칩시다.
외치자!
싸웁시다.
싸우자!
승리합시다.
승리하자!
이제는 그것이 우리의 할 일입니다. 그것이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누구 의원 하나 당선되고 탈락되고 이런 단세포 같은 생각하지 마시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우리 아들이 살아갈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낸다는 일념으로 우리 모두 함께 싸웁시다. 감사합니다.
김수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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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수진!